오늘 해볼 거는, 예, 신캐 뽑아볼 거고요. 네, 제가 신캐 단 한 번만에 뽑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들어가시고요. 들어가셔서, 예, 재화 모아놓은 거 있죠? 예, 그걸로 딱 그냥 누르면은 한 번만 나와요. 이거 보세요. 자, 이렇게 보세요. 야, 단법 한 번만에 캐릭터 나온다?
엘리시움 지휘자 마에스트로 네퀴티아.
야, 이게 갓겜이다.
우리의 오랜 숙적이신 관리자님.
아, 마에스트로 네퀴티아 뽑기 가보겠습니다. 얼마 없는데 일단 가지고 있는 거부터 해보고 여기서 안 나오면은 과금을 할 생각입니다.
오셨네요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자, 들어가자.
감사합니다.
앞뒤 안 본다. 자, <laughs> 자, 이러고도 안 나와? 난 망하는 거야 그냥. 자, 아, 뭐 천장 치웠는데 이거? 예, 역시나 안 나오네요. 네, 이제 카사에 저 처음으로 이렇게 던질러 봅니다. 예, 아, 몰라. 아, 보라빛 그만 나오고, 이씨. 자, 나올 때 됐다. 노란빛 빛 촥! 그렇지!
마녀의 도약이 필요한.
아,
처음 뵙겠습니다. 안녕. 하트베리의 내 주방 담당 리코리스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악당은 관리국의 명을 받아 비서를.
아니야, 천장은 아니에요. 아, 아, 도전까지 뜬다 했지. 아, 아니야. 천장 안 쳐. 안 칠 수 있어. 천장 안 칠 수 있어. 자, 아니요. 가능해요. 싹 가능합니다. 자, 이거에서 뜨면은 천장 아니야. 나 이거 봐. 131번이야. 뜨면은 141번 만에 뜨는 거예요. <laughs> 자, 야, 네스키가, 네스티아야, 제발. 나와줄 거라 믿어. 짠!
아, 인생 쓰다.
밑지고 파는 거 아시죠?
인생 존나 쓰다. 씨발. 초망게임 진짜 그냥. 아, 몰라 그냥 진짜. 천장 쳐 그냥. 자, 세 번 치면 천장이네요. 아, 괜찮아요. 안 칠 수 있어. 자, 여기서 나오면 천장 아니야. <laughs> 나 진짜. 아니. 아니. 아니.
드립니다.
와. 근데 뭐 이쁜데 짜증나게. 아, 왜 또 이쁜데. 아, 개꿀 받네 진짜. 아, 그거 아세요? 제가 얼마나 뽑으려고 지랄했냐면은 보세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뭐 하는데, 새끼 꼭 돈을 질러 나오네. 한 번만 뽑았어. 그럼 된 거. 아, 진짜 사례 나오네, 이거. 아, 네가 나한테 왔으면 됐지. 아이고. 미안해, 아빠가. 이제 그 로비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아. 딸내미 좀 나가 있어. 뒤지기 싫으면은. 아빠 기분 안 좋다. 아,
앞을 볼 수 없던 저에게 세상 만물은 각기 다른 소리를 내는 악기였습니다.
목소리가 너무 이쁘다.
그들을 다루는 것은 무척이나 즐겁고 손쉬운 일이었죠.
야, 진짜 목소리가 너무 이쁘다. 아, 솔직히 좀 복장이 좀 너무, 아, 그러긴 하거든? 근데 너무 이뻐요, 그냥. 그 컨셉이랑 되게 이런 게, 목소리랑. 아, 스토리는 아직 덜 안 봤는데, 아, 시그마 방 빼. 딸내미 나도 지금까지 혼자 애정을 독식했으면은 좀, 어? 다른 언니한테 잘 좀 비켜줘야지. 당신의 악장에 제 이름을 넣어드리죠. 와. 땅땅땅. 종신이다. 아,
당신의 비평이라면 다른 어떤 분께서 주시는 것보다 귀중한 자산이랍니다. 서로의 등에
너무 느린데? 속도가?
과
굼벵이 마냥? 언제 가운데까지 가? 이래가지고 가운데까지 갈 수 있다는데,
다만 자.
55초에 소환해서, 잠깐만. 샤오린 정도야, 뭐. 지금, 아, 잠깐만, 피.
<laughs> 야! 야! 100레벨! 아니, 뭐야. 이거 맞아? 이상한데, 뭔가 이거?
노력하겠습니다.
확실히, 근데 타워다 보니까 혼자 쓸 수는 없는 캐릭터여가지고 그렇다곤 하는데, 저거, 셔리한테 맞고, 자, 소환해놓고, 좀만 기다려봐요. 저 탱커 좀 뽑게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잘 뽑혔다. 잠깐만. 지금 딜 들어가고 있는 거지?
죽음을 헤어나지
패션으로 딜 들어가고 있는 거지, 지금 이거. <laughs> 잠깐만. 스킬 썼어. 자. <laughs> 자, 거의 한 30초 만에 반피 깎았어요. 야, 점점 피 많이 납니다. <laughs>
이제 내 자리입니다.
점점 피 많이 달아요. 아이리 선수 죽어갑니다. 죽어요. 야, 50초 만에. 아, 50초 만에 한 명 잡았습니다. 탱커. 다음 선수 등장해주세요. <laughs> 베로니카예요. 네, 스킬 나갑니다. 야, 너무 예쁘다. 와. 쓰고 뒤로 가는구나, 이렇게. 야, 근데, 오, 야, 피 많이 달아. 오, full stack, full stack.
박멸하겠습니다.
집어 full stack, full stack.
이 한 몸 바쳐서라도.
사망. 이건 좀 과하다, 친구야, 근데. 이쁘네요. 네. 이쁘다. 너는 한동안 내 메인 로비를 장식하고 있어라. 그게 다다, 너는 정말. <laughs> 에휴.